가끔씩 기적이라는 게 일어나기도 하거든. 그리고 지금의 그 기적이 일어난 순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얘들아 들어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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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해가지. 템봉이는 괜찮습니다. 이거는 뭐다? 이거 명예훈장감이야, 이거. 이거 훈장감이다.
20 of our soldiers remain.
확실하가 티켓이 없어, 근데. 티켓이 없어. 아, 티켓이 없네. 와, 진짜 아깝다.
We are being reinforced with an airship.
가자.
Esplosivi pronti a saltare!
부셔버려. 알파 먹고 탱크 보이죠? 아우, 이런 어디냐. 이쪽 쓰나? 부활 대기 혹시 몰라요? 대공 트럭이었으면은 더 심한 말이 나올 수밖에. 어?
Granata partita!
어?
Tenete giù la testa!
반성하고 있니 지금?
Gli esplosivi sono stati piazzati!
반성하고 있어?
Granata in volo!
안 봐도 그래도. 탈취! 근데 <laughs> 필드고가 없는데? 아까 죽은 사람 있었는데. 수리도구, 수리도구, 수리도구 어딨어? 야, 어딨냐, 수리도구? 어딨냐? 뭐해, 뭐해? 왜? 이거 왜? 아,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수리해 주겠죠? 나는 이거 타고 우선은 거점을 커버하는 거죠.
Ho localizzato un ricognitore!
이렇게 넉넉한 인심을 가지신 분의 도움으로 우리는 뭐다 탱크를 두 대 굴리게 되었습니다.
Vedo un ricognitore nemico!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더블 kill이고요.
Quello è un medico, giusto?
상대방은 용 나와버리고요.
Ah! Mitragliatrice nemica! Assaltatore! Teniamolo d'occhio!
너희 탱크 떨더라. 근데 airship이 좀 문제다. Airship 뭐하냐 지금. 아, 진짜 airship이 좀 게임을 박아줘야 되는데 그 박아주는 걸 몰라 지금 airship이. 다 좋은데 airship이 문제네.
Là c'è una mitragliatrice nemica!
탱크로 막죠. Airship 브라보 쓸어버리죠. 들어가면 되는 건데 airship이 그걸 캐치를 안 해주고 있어가지고 힘들 것 같습니다.
Ricognitore nemico! Laggiù! Attenzione, mitragliatrice!
아, airship 그렇게 타는 거 아닌데. 아, airship 그렇게 타는 거 아닌데.
Ricognitore nemico individuato.
Airship은 화력 지원을 하는 게 아니고
Vedo un medico!
spawn point를 하면서 하는 거지.
Attenzione, attenzione, soldato nemico!
지금처럼 뭔가 후방에서 멍 때리면 좀 곤란해요. 거점을 밟고 점령을 하던가. 그러니까 차라리 거점 밟고 점령이 좀 좋겠는데 그것도 안 되고 있습니다. 다 잡은 기회 airship이 게임 망치네. Airship 죽었죠. 오히려 nice예요. Airship에 낭비된 5명이 없어졌잖아. 오히려 nice야.
수님 탈 것 탈 때마다 느끼지만 꼭 수리해주는 천사분들이 계심 왜 난 없지 엉엉.
Medico nemico!
저는 방송 중이니까요.
Là!
그런 거죠. 솔직히 방송 중이니까 이런 도움이 있는 거죠. Nice 먹어라. 할 수 있다. 너는 방송 중이니까. Nice! 아, 아거지!
The sector.
Mitragliatrice nemica!
We have secured the sector.
좋다. 뭐야? 오, 뭐야. 오, 상황. 자, 어차피 탱크 나옵니다, 이제. 어차피요. 지금 제가 뺏은 티켓과 적팀 탱크 티켓 분리된 티켓이기 때문에 나온단 말이에요. 좀 과감하게 들어가서 좀 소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공포 기분 나쁘니까 하나 부셔버리고, 때려주고. 아, spawn을 때려서, 어허! 탈출! 할이 없네, 씨.
Ecco un fumogeno per il nemico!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과감한 전진이 필요하다.
Ehi, vedo un assaltatore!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지어니. 밀어버려라. 그러면 뚫릴지어니. 까비. 피가 약간 부족. 부활대기 medic 오죠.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또 사니? 밀고 나가고 싶은데 머릿수가 부족해. 괜찮아. 계속 밀어. 나가서 과감하게. 어렵구만. 위에가 먹힌 거였어요. 제발 제발. 아우, 근처 아군들 못 봤나 봐. 저거를. 다섯 자. 어렵다. 아, 뭉치면 안 되는데 또 뭉쳤어. 한 장 막힌다. 진짜 모든 사람들이 쓸모가 있어서 되는데 그게 어려워요.
Our attacks have failed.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The Austrians managed to hold their ground.
그냥 바로 브라보로. 브라보 부위 가서 공수합니다. 어설프게 아 시간 좀 끌어야겠다 살아야겠다가 아니고 다 뒤져야 돼 그냥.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로 베히못은 죽는 게 역할입니다. 어그로 끌어주는 사이 아군들이 들어간다. 이건 노리는 거지 베히모스 가지고 kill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브라보 direct. 그래도 가는 길에 폭격 가능한 걸 폭격해주고요. 대공포, 약포, field gun도 부셔버리고 여기서 대기하다가 한방 무력화 성공. 탱크 무력화 성공. Nice. 한 방 더. 컷. 그 다음에는 계속 뒤에서 뻑입니다. 먹고 있죠, 먹고 있죠. 근데 시간이 없네, 이런. 아군들 공수하시고 나도 이제 공수할 준비.
Return to the combat area.
또 오죠? 여기서 막아주고 있어야 됩니다. 돌아가긴 시간이 오래 걸리죠. 앞에서 막아주고 있으면 돼요. Nice!
We have taken the sector.
그래서 해주고요.
The enemy
아, 러브샷이냐 이게? 대기. 부활 찍히고 달려! 182장. 가능하다. 이 정도면 가능해. 대공포 빠르게 무력화 시켜야 됩니다. 우리 비행기들 올라가야 돼요. 그대로 올라가. 대공포 우측에도 있죠. 그리고 올라가. 가스 하나 까고 위에 있는 거 무시하고 무시 못하겠죠? 그럼 올라가 쓸어버리고
Return to the combat area.
대공포를 파괴하고 싶었는데 아, 파괴 못했습니다.
The final objective is within our reach.
아까비. 되게. 그리고 베이모스 아까 써지면서 건물 다 부순 거 보이죠? 이런 것도 베이모스 역할이에요. 베이모스로 건물 다 미리 다 부셔놔가지고 상대방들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위에 먹고.
Questa granata è tutta per noi!
이런. 괜찮아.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죽었어. 이런.
Half of our forces remain.
Medic. 살려. 아, 미안. 어렵구만. 탱커 뭐하냐? 안 올라오고 spawn point는 하라고. 올라와 빨리 어서. 뭘 차리고 있는 거야? 정신 차려. 중복 지나갔다. Nice 탱크. 이거죠. GG.
Yes, soldati. We've broken through and captured the fort.
Firewall, 몬테그라파 이렇게 모든 병력을 다하면은 뚫을 수 있다는 거.
Our cries of victory will be heard across all Europe. We will now join our forces on the Adriatic coast for the final push.
물론 뚫을 수는 있는데 수비하세요.
The Italian victory in the mountains meant that the Austro-Hungarian line was breached and its armies divided.
수비가 꿀이야. 공격은 지옥이야.
When I live your dream, we knew that dream never come true. Even it doesn't mean anything, don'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 It's so painful. I was a child, baby.